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준비한 건 제가 마트에 갔다가 궁금해서 사온 세 가지 과자예요. 짜파링입니다. 새우깡 블랙 민트입니다. 오예스 민트초코. <laughs> 먹어볼게요. 민트향도 제법 나는데 맛도 네, 조금 나요. 달아요. <laughs> 민트 맛이 조금 나는 오예스입니다. 근데 민트 향은 맛보다 더 오래가는 듯해요. 새우깡 블랙. <laughs> 새우깡보다 조금 납작하고 트러플 향이 민트 향에 이기는 듯해요. 음. 근데 향하고 그 특유의 맛이 살짝 있어요. 새우깡에서 민트 새우깡은 안 나올까요? 짜파링. 그 짜파게티 향이 살짝 나요. 났다가 사라지는? 맛있어요. 근데 앞쪽에는 양파링 맛, 뒤에 가서 그 짜파게티 맛이 살짝 납니다. 많이는 안 나요. 색깔도 살짝 꼬무티티하지만 그렇다고 짜장면 같이 그렇게 진하게 까맣진 않고 음. 짜파링 그리고 새우깡 블랙 이 두 가지 다 술안주로 <laughs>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예스 민트초코! 민트 맛이 더 나도 좋을 것 같고 단맛은 좀 줄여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가지 다 먹어봤는데 그 짜파링과 새우깡 블랙 때문에 자꾸 맥주가 생각이 나서 맥주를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진라거.
오, 약간 음, 밀맥주 같은 느낌이 드는 색깔입니다. 굉장히 무게감이 있어 보여요. 음. 음, 일반 라거보다 무게감이 있습니다. 그렇다고 밀맥주만큼의 무게감은 아니에요. 그 중간 어디쯤? 점점 마실수록 수제 맥주에서 느껴지는 약간 쌉싸름한 그런 맛이 조금 느껴져요. 많이는 아니어서 거부감 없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음? 네. 근데 요거와 어울리는 안주는 뭐가 될까요? 음? 음. 짜파링. 음. 새우깡 블랙보다는 짜파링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새우깡 블랙의 그 트러플 향이 생각보다 많이 강해요. 과자 세 개 먹고 진라거까지 마셔봤습니다. 저는 그럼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